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 TV. 오늘은 The New York Times, Tuesday, October 23rd, 2018, 10월 23일자 New York Times 일면 머릿기사 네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15 days left. 중간선거까지 15일 남았다. Democrats are getting nervous. 민주당은 불안해지고 있다. Nervous, 불안한. Nervous. Party leaders are losing hope about taking the Senate. 당 지도부는 are losing hope, 희망을 잃어가고 있다. About taking the Senate. 상원을 가져가다. 지금 상원의 다수당은 공화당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간선거에서 3분의 1, 약 3분의 1, 그러니까 올해는 35명을 뽑습니다. 100명의 3분의 1이니까 33명, 뭐 34명 이렇게 되는데 올해는 35명을 뽑습니다. 그 중에 민주당 현역 의원이 26명, 공화당이 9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민주당 바람이 불면은 좋겠지만 만약에 공화당 바람이 약간이라도 불면은 어떻게 됩니까? 민주당은 방어해야 할 의석이 26석입니다. 공화당은 9석밖에 안 됩니다. 민주당이 위험할 수 있죠. 물론 바람이 이제 그 blue wave, 민주당의 색깔이 청색입니다. 공화당은 red죠. Blue wave가 불면은 뭐 그 공화당이 현역 의원인 9명 그 9석 가운데서 좀 가져오면은 지금 51대 49거든요. 상원이. 공화당이 2석이 많습니다. 근데 만약에 9석 중에서 한 뭐 두세 석을 가져오면 아주 좋죠. 근데 반대로 26석 중에서 몇 석이라도 빼앗기면 아주 큰일 나는 겁니다. 자, 그 상원을 가져오는, 상원을 탈환하는 그런 희망을 점점 잃어가고 있다. Read this and more in our daily tip sheet. 이것을 읽어보고 또 더 많은 것을 읽어보십시오. In our daily tip sheet. Tip sheet은 이것은 뭐 예상표를 말합니다. 증권 시세, 뭐 경마 등 이렇게 예상표를 tip sheet이라는데 팁 하면 정보죠. 정보 시트지입니다. 그래서 자, 이 tip sheet, 우리 1일 tip sheet을 에서 더 많은 것을 읽어보십시오. A senator from Indiana is testing whether a Democrat can win re-election in a Trump state while running on moderation. 한 상원의원이 인디애나 출신의 is testing, 시험해보고 있다. Whether, 과연 a Democrat can win re-election, 민주당원이 재선에 승리할 수 있는지 in a Trump state. Trump state 하면 트럼프가 2016년 대통령 선거에서 이겼던 주를 말합니다. Trump state. 그 Trump state에서 인디애나에서는 트럼프가 이겼습니다. 예상을 깨고. 그 주에서 과연 상원 재선거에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자기 자리를 사수할 수 있을 것인가?
While running on moderation. Moderation은 이제 뭐 온건파, 중립 이런 말인데 온건 공약을 내걸고 너무 지나치게 진보적인 공약을 내걸지 않고 온건한 공약을 내걸고 지금 출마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이게 과연 출마하고 있는데 과연 민주당인 자기가 이 재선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이것을 시험해보고 있다. 예, 시험해보고 있다는 말은 가능성이 뭐 한 50% 50% 된다는 말인데 실은 어떻게 더 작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 공화당 양당이 내놓는 그런 판세 분석표를 보면은 원래는 민주당이 상당히 좋았다가 지금 실제로 투표율이 가까워질수록 공화당 쪽으로 약간 기울지 않나 이런 그 판세 분석이 몇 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지도부는 상당히 고심 중입니다. 버니 샌더스 2016년 대통령 선거에 민주당 그 경선에 나왔었죠. 물론 힐러리 클린턴한테 패했습니다만은. 자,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입니다. Stumping for Democrats in Iowa. 이 사람은 이번에 재선을 치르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 선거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오와주의 민주당을 위해 stump for 하면은 이거는 이제 선거운동을 하다, 유세활동을 하다입니다. 원래 stump는 뭡니까? Stump는 우리나라에는 뭐 그런 큰 나무들이 없습니다. 미국에서는 큰 나무들이 많습니다. 뭐 아름드리 성인 몇 사람이 이렇게 둘러서야 되는 그런 큰 나무도 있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옛날에 아주 초기에 선거운동을 할 때는 그런 나무를 베인 자리, 그루터기, 그 위에 올라가서 선거운동을 했답니다. 그래서 stumping이 요새도 유세운동, 선거운동 이런 말로 쓰입니다. 아이오와주에서 민주당을 위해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버니 샌더스가 warns, 경고한다. That a blue wave, 민주당 바람이죠. Red wave는 공화당 바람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민주당이 푸른색이죠. 지금 한국당이 그 붉은색이죠. 미국하고 지금 똑같이 됐습니다. 원래 우리나라가 그 반대였죠. 자, blue wave, 민주당 바람이 is far from definite, 결코 확정적인 것이 아니다. 잘못하면 큰일 난다. 지금 민주당이 26석이 지금 상원에 걸려 있는데 공화당은 9석만 걸려 있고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나섰습니다. 하원의 경우는 지금 판세 분석이 지금 하원이 23석이 민주당이 부족해서 소수당이 되는데 지금 뭐 공화민주 양당 할 것 없이 공통적으로 한 20석에서 한 30석 정도를 민주당이 가져가지 않겠나, 더 가져가지 않겠나 이렇게 봐서 그러면 하원은 다수당이 바뀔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습니다. 한 60%, 70% 정도 된다고 봅니다. 근데 상원도 그렇게 좀 희망을 했었는데 뭐 지금은 상당히 좀 비관적으로 돌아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내고 다음 기사.
Mnuchin meets with Mohammed bin Salman in Riyadh. 누친이 만났다. 모하마드 빈 살만 황태자와 리야드에서. Meet with 하면은 주로 미국식입니다. 대체로 그리고 또 좀 공식적인 그런 회의를 말할 때, 누군가 만날 때 meet with를 씁니다. 영국에서는 대체로 meet 이렇게 타동사로 쓰고 미국에서는 meet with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뭐 그냥 일반인들이 일상 대화체에서 이렇게 with를 잘 쓰지는 않고요. 이렇게 좀 뭐 정부 행사라든지 좀 회사의 큰 행사, 공식적인 그런 어떤 만남 이런 걸 말할 때 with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with를 붙이면 조금 더 뭐랄까 좀 뭐 있어 보인다 할까요? 좀 거창하게 만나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Steven Mnuchin, the Treasury Secretary, 재무장관, withdrew from an investor conference in Riyadh. 미국 재무장관 withdrew from 어디에서 철수하다, 어디에서 뭐 탈퇴하다, 빠지다. 아니, 여기서는 불참하다는 말입니다. An investor conference in Riyadh. 리야드에서 개최될 투자자 회의. 이게 소위 이제 뭐 사막의 다보스라고 그 사우디에서 크게 막 광고를 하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홍보를 한 그런 회의입니다. 이번에 뭐 아주 그냥 난리가 났죠. 예. 이 회의는 한번 볼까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 23일에서 25일까지입니다. 10월 23일 25일까지 예정돼 있고 리야드 사우디아라비아죠. 근데 지금 이게 이 홈페이지가요, 해킹을 당해서 홈페이지가 완전히 그냥 지금은 다운됐습니다만은 그 해커들이 이런 그 이미지를 올렸습니다. 그 홈페이지에다가 이 다보스 사막의 다보스 회의 홈페이지에다가 지금 그 살만 황태자가 칼을 들고 있고 여기 이제 카쇼기가 앉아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아이시스에서 하던 그런 영상이죠. 아이시스가 뭐 이렇게 목을 치던 그런 영상하고 똑같이 해서 이렇게 올려놓았고, 물론 이제 사우디에서 이 사이트 자체를 아예 폐쇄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엉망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할지 지금 뭐 과연 이 회담 실제로 열릴지도 지금 조금 좀 그러네요. 하여튼 23일, 25일입니다. 여기에 불참하겠다고 이미 <clears throat> 미 재무장관은 통보를 했습니다. 작년에 참석을 했죠. 뭐 전 세계 최고의 그런 기업의 CEO들이 이번에 줄줄이 불참 의사를 다 밝혔습니다. 괜히 거기 갔다가 자기 회사 이미지 나빠질까봐 지금 조심들 하고 있죠. Because of Jamal Khashoggi's death. 자말 카쇼기의 살해 사건 때문에. 그러나 but agreed to meet with Saudi Arabia's Crown Prince. 그러나 사우디의 황태자는 만나기로 약속을 했다. 합의를 했다. 이미 만났습니다. 월요일에 어제 만났습니다.
Miss Mnuchin defended the meeting. 누친은 이 회의, 그러니까 이 황태자와의 개인적인 회의, 그런 다보스 회의가 아니고 전체 회의가 아니고 이런 회의를 변호했다. 그러니까 이제 정당성을 말하다, 정당하다고 말하다. 이 회의는 그 사막의 다보스 회의하고 전혀 관계없이 이것은 별도의 회의다. 이것은 관계없는 것이다. 이렇게. Saying his trip was aimed at reinforcing ties as the United States tries to ratchet up pressure on Iran. 이렇게 말하면서 그의 이번 방문이 trip was aimed at 뭐의 목적이냐 하면은 reinforce 강화하다, 관계를 ties는 relationships 관계 이런 말로 as the United States as 뭐 하면서 뭐 하는 와중에 미국이 tries to ratchet up pressure on Iran, 이란에 대한 압력을 ratchet up은 증가시키다 합니다. 원래 ratchet은 이런 그 뭐 도르래도 아니고 뭐 기아도 아니고 이런 기계 장치입니다. 한쪽으로만 돌겠죠, 이러면요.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렇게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밖에 못 돌겠네요. 시계 방향으로 돌 수는 없죠. 이것 때문에 맥혀서. 예, 이런 걸 말합니다. 하여튼 뭔가 기계 장치인데 ratchet up 하면 이것은 속도를 높이답니다. 그러니까 이란에 대한 압력의 강도를 높이려고 하는 상황에서 이 사우디와의 관계를 강화하는 것이 목적이었으니까 이 회담은 이 뭐 이번 저말 카쇼기 사건하고는 전혀 관계없다. 이렇게 그 회담에 대한 변호를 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Saudis used Khashoggi double to create false trail, surveillance shows. 사우디는 사우디 하면 이 말 자체는 원래 사우디 사람들입니다. Saudis의 복수형이죠. 사우디 사람들, 여기서는 사우디 정부를 말합니다. 사우디가 used 사용했다. Khashoggi double. Double 하면 이것은 꼭 닮은 사람을 말합니다. 더블. 딱 접어서 이렇게 딱 같이 나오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꼭 닮은 사람. 카쇼기와 꼭 닮은 사람을 사용했다. To create false trail. Trail 하면 이것은 흔적입니다. 뭐 짐승, 사람, 물건이 남긴 자국, 발자국, 흔적인데 이런 엉뚱한 흔적을 만들어내기 위하여 카쇼기와 꼭 닮은 사람을 사용했습니다. Surveillance shows. Surveillance는 감시를 말하는 여기서는 뭐 감시 카메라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 감시 카메라 이런 것이 잡힌 것입니다. 특히 그 영사관 사우디 터키에 있는 사우디 영사관에 있는 그 외곽에 있는 그런 감시 카메라에서 이런 것이 잡혔다는 말입니다. Surveillance shows, surveillance가 보여주고 있다. A man who resembled the distant journalist was sent to Turkey and then walked around in his clothes after Jamal Khashoggi's death, the official said. 한 사람, Who resembled the dissident journalist, 이 반체제 저널리스트를 닮은, 쏙 빼닮은, 뭐 나이도 비슷하고 체격도 비슷하고 얼굴도 비슷한 이런 사람이 was sent to Turkey, 터키에 보내어졌다. 특히 이번에 그 이제 뭐 한무리 일단의 암살단이죠. 암살단이 터키 영사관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묻어 있었다는 말입니다. 이 사람도 들어갈 때 이미 발견이 됐습니다. And then walked around in his clothes after Jamal Khashoggi's death. 자말 카쇼기의 살해 이후에 여기 그 옷은 진짜 자말 카쇼기를 말합니다. 자말 카쇼기의 옷을 입고서 그 주변을 around 하면 주변을 왔다 갔다 하다는 말입니다. 굉장히 치밀한 계획이죠. 그 암살단과 함께 들어가서는 이 사람만 이렇게 나와서 배회를 했다. 그러니까 이 자말 카쇼기가 살아있다는 그런 인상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그 사우디에서는 실제로 어제 그것을 이제 죽었다는 발표를 하기 전에 한 18일 동안 무슨 소리냐, 자말 카쇼기는 들어왔다가 멀쩡하게 걸어나갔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해왔는데 그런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미 사전에 철저한 계획을 하고 이렇게 그하고 꼭 닮은 사람을 보내서 죽자마자 그 사람의 옷을 입고, 그러니까 자말 카쇼기의 옷을 이 사람한테 입혀서 뭐 실제 신문기사에는 아마 그 사람의 그 자말 카쇼기의 온기가 아직도 남아있을 것이다, 그런 따뜻한 옷을 입고서 밖으로 돌아다녔을 것이다, 이렇게 기사에 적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만은 하여튼 이렇게 영사관 바깥을 그의 옷을 대신 입고서 돌아다녔다는 말이죠. The official said. 그 관리가 말했다. 이 관리는 터키 관리를 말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뭐 거의 이미 사전 모의된 사례라고 봐야 되겠죠. 뭐 이번에 사우디에서는 뭐 그 우연히 그 지들끼리 싸우다가 목졸려 죽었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전혀 거짓말인 것이 다 들통이 나는 것입니다. 이미 카쇼기 비슷한 사람이 그의 옷을 입고서 그 영사관 밖에서 돌아다녔다는 것을 사우디 정부도 이미 인정을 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터키 정부에서 확실한 증거를 잡고 나오니까. 자, 다음 기사. Once considered a favorite, Montana's Democratic senator is at risk. 한때 favorite 하면은 뭐 총애를 받는 사람, 인기 있는 사람, 우승 후보 이런 사람 이런 말입니다. 한때 그 굉장히 인기 있던 사람으로 이번에 분명히 이길 것이라고 여겨졌던 그 사람이 자, 누구냐 하면은 Montana's Democratic Senator, 몬태나의 현역 민주당 상원의원입니다. 이 사람이 위험에 처해 있다. 뭐 처음에는 뭐 이번에 재선을 쉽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이제 뭐 선거일이 가까워지면서 상당히 고전하고 있다는 말. Senator Jon Tester wants to keep the focus local. 존 테스터 상원의원, 민주당 상원의원이 wants 원한다. To keep the focus local. 이 말은 그 초점을 지역 사회에 한정하고 싶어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초점을 지역적인 문제로 국한하고 싶다. 그러니까 그 내 몬타나주 내의 문제로 국한을 하고 싶은데 그래야 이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While 반면에, 이 while은 역접입니다. 반면에 그러나 Matt Rosendale, his opponent, 그의 적수인 그의 공화당 후보자인 Matt Rosendale이 is eager, 열심히 뭐 하고 있습니까? To make the race a referendum on President Trump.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국민 투표로 만들고자 한다 이 말입니다. 이번 선거전을 마치 트럼프에 대한 어떤 평가전, 중간 어떤 평가 이런 투표의 성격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트럼프가 사실은요, 뭐 막말을 해서 문제를 많이 일으켰지만은 지금 미국 경제가 워낙 좋고 또 그 이민 문제 이런 것은 사실 미국 사람들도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이민은요, 각국에서 최고 인재들만 많이 갔죠. 갔는데 최근에 이제 뭐 어중이 떠중이들이 미국으로 다 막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범죄자들이 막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아주 미국 사람들이 지금 경계심을 잔뜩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와중에서 지금 뭐 거기 혼두라스, 구아테말라 이런 데서 뭐 한 5, 6천 명이 떼를 지어서 미국으로 가겠다고 지금 멕시코를 막 통과해서 지금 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등등해서 지금 미국 사회는 상당히 이런 이민 문제에 대해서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트럼프는 이거를 지금 이번 선거에서 최대한 쟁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몬타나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막판에 와서 상당히 지금 고전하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자, Miss Trump has taken an outsized interest in the contest. 트럼프 대통령은 has taken an 이 outsized 하면 이것은 특대 사이즈, XXL이라든지 뭐 XXXL이라든지 특대 사이즈를 말하는 특대 사이즈. 그러니까 특별한 관심을 갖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컨테스트, 이 선거전에, 이 몬타나주 선거전에 visiting the state three times, 이 주를 세 번이나 방문했습니다. 세 번이나, 세 번. 대통령, 현직 대통령이 세 번이나. To savage the senator. 이 상원의원, 그러니까 존 테스트 상원의원을 savage 하면 이것은 원래 야만인입니다. Savage. 그러니까 막 야만인처럼 공격하다는 말입니다. 맹렬히 공격하다. 이 현직 상원의원을, 민주당 상원의원을 맹공하기 위해서 세 번이나 방문을 해서 지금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상당히 곤란해진 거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사설, 사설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주요 기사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